네, 안녕하십니까. 삼양홀딩스 전략총괄 사장 김건호입니다. 우리 삼양의 새로운 얼굴, 그리고 새로운 100년의 지향점을 담은 New Purpose까지 어떻게 보셨습니까? 특히 New Purpose는 수당 선생님의 창업 정신에 뿌리를 둔 우리 삼양 고유의 기업 정신을 새로운 시대의 변화에 맞게 재해석함으로써 앞으로 삼양의 변화와 성장을 이끄는 지표로 삼고자 합니다. 앞으로의 100년에는 세상에 없던 가능성, 생활의 무한한 잠재력을 새롭게 발견하고 인류 모두의 미래를 바꾸는 혁신의 첨단에 서겠다는 더욱 진취적이고 더욱 과감한 개척자 정신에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화학, 식품, 의약바이오, 패키징까지 사업 영역 전체를 아울러 Health and Wellness, Advanced Materials and Solutions 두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다음 세대에 더 건강하고 더 편리한 삶을 위한 혁신을 만들고자 합니다. 제로칼로리 대체 감미료 알룰로스로 건강한 단맛을 만들고 있는 삼양사 식품비우 홍세라 차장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삼양은 세계에서 세 번째, 국내에서는 최초로 알룰로스 상업 생산에 성공하면서 자체 효소 기술 기반으로 로열티 없이 완전한 독자 기술 개발을 이루었고, 특히 non-GMO 미생물 기반 알룰로스로서는 세계 최초 미국 안전원료 인증 획득에 성공하고 국내 제로칼로리 소재 중에서는 유일하게 식품 원료로 등록되어 안정성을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이처럼 적극적인 노력 덕분에 알룰로스 분야에서는 우리 삼양이 글로벌 시장 개척을 선도하며 세계 최다 상품 등록 사례를 보유하고 있고, 관련 특허 수 역시 세계 1위로 글로벌 기술 혁신을 선도하고 있는데요. 아직 도입 초기 단계이지만 앞으로 타 감미료에 비해 무려 10배나 빠른 고속 성장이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알룰로스의 잠재력은 그야말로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알룰로스와 같은 우리 삼양의 혁신 기술이 인류의 건강을 지킨다는 사명감으로 누구나 건강한 달콤함을 즐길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홍 사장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건강을 생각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땅과 물, 공기, 생태계까지 건강한 몸과 건강한 삶의 기본이 되는 환경입니다. 패키징 사업과 순환경제 사업이 좋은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패키징 제품 생산과 판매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쓰고 난 페트병을 재활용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즐기는 음료의 맛과 위생이 중요한 만큼 자원의 선순환을 통해 지속 가능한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옥수수로 만든 바이오플라스틱 아이소소바이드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석유화학 소재를 대체할 수 있는 탄소 중립 소재인 아이소소바이드는 삼양 이노켐이 국내 최초로 개발에 성공했고, 지금도 전 세계에서 딱 두 업체만 생산 가능한 스페셜티 소재입니다.
우리 모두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꼭 필요한 소재이기 때문에 2022년에 국내 최초로 아이소소바이드 공장을 준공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친환경 소재가 그렇듯이 아직 극복해야 할 과제가 많기 때문에 사업으로만 두고 보면 적잖은 고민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이소소바이드는 탈석유 시대를 맞은 석유화학 기업으로서 삼양이 품은 변화와 혁신의 의지가 담긴 제품입니다. 인류의 미래를 바꾼다는 삼양의 궁극적인 존재 목적에 눈을 두고 미래를 보며 투자하려고 합니다. 삼양은 린스와 트리트먼트, 화장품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퍼스널 케어 제품에 꼭 필요한 계면활성제 분야의 글로벌 리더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삼양은 오늘의 아름다움이 내일의 지구에 미칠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친환경 소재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인류 전체의 미래를 바꾸는 글로벌 파트너가 되겠다는 우리의 새로운 비전이 바로 그런 의지를 담은 표현이고, 글로벌 삼양을 향한 실천은 퍼스널 케어 산업에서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2017년 삼양 가족의 일원이 된 이래 계면활성제 분야의 글로벌 리더로 성장하고 있는 KCI의 심상윤 책임을 잠시 무대를 모셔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KCI는 personal care global standard 소재 기업을 목표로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된 conditioning 폴리머, 양이온 계면 활성제 등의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연간 14% 이상의 고속 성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미국 텍사스에 본사를 둔 글로벌 specialty chemical 소재 기업 버든트 스페셜티 솔루션스가 삼양그룹에 합류하면서 양쪽성 계면활성제, 비이온성 계면활성제까지 삼양의 personal care 소재 포트폴리오가 대폭 확장되었습니다. 특히 저희는 앞서 김건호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섹터 전체의 지속 가능성, 그리고 우리 모두의 미래를 미리 준비하는 진정한 혁신 리더십을 펼치기 위해 구성원 모두가 전력을 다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 남녀노소 모두가 사용하는 personal care 제품들이 정말 건강한 아름다움, 지속 가능한 아름다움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핵심 specialty 소재, 첨단 솔루션 저희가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네, 심상윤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미래 성장 동력으로 집중 육성하고 있는 두 분야를 간략히 소개드리며 이 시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먼저 반도체 소재입니다. 본격적으로 AI의 시대가 시작되면서 반도체 수요도 함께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 삼양은 반도체 공정의 핵심 소재 중 하나인 포토레지스트용 폴리머와 광산 발생제 분야에서 국내 시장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소재와 함께 우리 삼양의 미래 성장을 견인할 또 하나의 축은 바로 신약 개발입니다. 특히 그동안 약물을 우리 몸속에 목표 조직과 세포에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Drug Delivery System, DDS 기술 연구에 집중적으로 투자해왔고 덕분에 정말 의미 있는 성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센스라는 이름의 플랫폼 솔루션으로 다양한 신약 개발 과정에 활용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세계 최고의 생명과학 연구소 중 하나인 미국 Salk Institute의 유전자 발현 연구소장 로널드 에번스 박사님의 말씀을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I'd like to recognize your role in the future of gene therapy, in pharmaceutical development, and the potential impact that Samyang can have in developing your stability-enhanced nanoshell, also known as SENS, S-E-N-S, a powerful nucleic acid drug delivery system. I look forward to working with you, co-developing novel drugs and advancing the Samyang SENS platform with your esteemed technology experts. Once again, congratulations on your resilience, success, and future.
저는 정말 가슴 뛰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배고픔에 시달리던 때 농장으로 시작했던 우리 삼양이 무려 100년이라는 시간 동안 성장과 혁신을 거듭하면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기여했고, 이제 반도체와 유전자 치료제 같은 글로벌 첨단 산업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생활의 잠재력을 깨우고 인류의 미래를 바꾸는 삼양의 다음 100년 역사에도 여러분 함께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